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애송시 칠 위 서정주 동천. 이 시는 천구백육십육 년 현대문학 오월호에 처음 소개되었어. 이 시에서 우리님의 고운 눈썹은 달을 상징하는데 이 달이 초승달인지 그믐달인지 의견이 엇갈렸지. 지금까지 연구는 초승달로 보는 견해가 압도적으로 많아. 육 위 윤동주 서시. 이 시는 천구백사십팔 년 윤동주 유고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의 서두를 장식한 시야. 이 시에는 식민지 청년으로서 조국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부끄러움이 담겨 있어. 그럼에도 사랑의 소명을 다하겠다는 윤동주의 의지가 드러나 있지. 오 위 김춘수 꽃. 이 시는 천구백오십구 년 발간된 꽃의 소묘라는 시집에 실려 있어. 이 시에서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대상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야. 존재론에 관한 시라고 볼 수 있는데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눈짓이 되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 때문에 연애시로 보기도 해.